안녕하세요, 럭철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반프레스토 귀멸의 칼날 히메지마 교메이입니다. 2021년 6월 24일에 발매된 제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는 내수용으로 배송을 받았어요. 저는 수출용, 내수용 구분 없이 모으고 있는데 내수용이라서 좀 배송이 빨리 온 것 같고요. 반프레스토에서 나오는 9명의 기둥 중에 벌써 마지막 제품이에요. 마지막인 만큼 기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교메이가 귀살대 최강이기도 하고 캐릭터 디자인이 다른 미소년 같았던 기둥들과 달리 굉장히 듬직해 보이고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피규어적으로도 뭔가 수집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벌써 박스부터 굉장히 묵직한데요. 그래서 크기도 굉장히 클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이 풍성하네요. 먼저 검은 발판과 교메이의 상체, 그리고 교메이의 염주, 그리고 교메이의 하체, 그리고 교메이의 헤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프레스토 교메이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교메이치고 좀 작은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큼직하고요. 무게감도 있네요. 조형 자체는 교메이의 시그니처 포즈라고 할 수 있는 합장을 하고 염부를 외우고 있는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교메이가 원작에서 키가 220cm거든요. 농구선수 하승진이랑 거의 똑같은데요. 피규어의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21cm입니다. 반프레스토 시노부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진짜 같은 라인이 맞나 싶을 정도로 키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두 캐릭터가 원작에서 키 차이가 한 60cm예요. 그래서 피규어에서도 6cm 차이가 나는데요. 그만큼 원작의 키 차이가 피규어에 잘 반영됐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반프레스토 텐겐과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텐겐이 교메이가 출시되기 전까지 가장 키가 큰 반프레스토 피규어였는데요. 이제 최장신의 자리를 교메이한테 내줘야 되겠네요.
지난번에 이구로 같은 경우는 너무 작게 나와가지고 원작 반영이 좀 잘 안 된 것 같다고 느껴졌는데 요번에 교메이 같은 경우는 진짜 크고 듬직하게 나와서 원작 반영이 잘 됐다고 할 수 있겠네요. 바이브레이션 아카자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바이브레이션이 유대장보다는 훨씬 크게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교메이는 아카자 옆에 있어도 꿀리지가 않아요. 아카자가 낮은 자세를 취하고 있긴 하지만 볼륨감 면에서 진짜 꿀리지가 않고요. 교메이가 확실히 지금까지 출시된 유대장 피규어 중에서도 큼직하고 볼륨감 있게 나왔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는 것 같네요. 먼저 헤드를 살펴볼게요. 교메이는 눈동자가 없어요. 맹인 캐릭터이기 때문인데요. 피규어를 만들 때 눈동자 하나 때문에 싱크로율이 왔다 갔다 하는데 교메이 같은 경우는 눈동자가 없기 때문에 원작 재현은 좀 더 쉽지 않았을까 생각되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눈물이 없다는 점이에요. 원작에서 교메이가 진짜 거의 맨날 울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눈물이 없으니까 조금 허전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그 이외에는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구렛나루 부분을 살짝 남겨준 점도 굉장히 섬세하고요. 이마의 흉터도 그렇게 과장된 느낌이 아니에요. 진짜 자연스럽게 이렇게 얼굴에 들어가 있고요. 약간 파인애플 같은 머리 스타일이죠. 교메이 특유의 머리도 재현이 잘 됐는데요. 풍성한 윗머리는 진한 검은색으로 도색을 해주고 짧은 옆머리와 뒷머리는 회색으로 도색을 해줬는데요. 그래서 투블럭이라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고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목이 좀 짧게 나온 게 아닌가 싶었는데 실물로 보니까 그냥 적당해요. 적당히 굵고 길이도 딱 알맞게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목에 걸고 있는 염주도 한 알 한 알 디테일이 살아있고 이렇게 광택까지 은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눈에 확 들어오는 느낌이네요. 합장하고 있는 손은 진짜 손을 맞대고 있는 것처럼 실감나게 표현이 잘 됐고요. 손톱이나 손가락의 주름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팔뚝에 이렇게 힘줄이 튀어나와 있어요. 진짜 리얼하게 툭툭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뭔가 교메이의 강력함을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 손에 걸려있는 염주는 손에 이렇게 살짝 목걸이처럼 이렇게 걸어있는 느낌이에요. 고리처럼 그냥 이렇게 걸어주면 되고요. 이 염주 자체도 한 알 한 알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굉장히 리얼하게 느껴지네요. 하오리는 약간 녹차가 생각나는 이런 초록색이네요. 원작의 색감을 잘 살린 것 같고요. 하오리 양쪽에는 이렇게 한문이 써 있어요. 나무아미타불이라고 써 있는데요. 요런 한문으로 쓴 글자도 진짜 붓으로 쓴 것 같이 필체를 잘 살렸네요. 하오리 뒷면에도 이렇게 한문이 낱말카드처럼 이렇게 퍼져 있는데요. 요것도 나무아미타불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나, 무 이렇게 여기저기 퍼져 있죠. 굉장히 특이한 디자인인데 재현을 정말 잘해준 것 같고요.
하오리의 주름 자체는 그렇게 자글자글하게 들어있지 않네요. 그냥 들어있어야 될 곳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은은하게 주름이 조금씩 들어있네요. 대원복은 완전 검은색은 아니고 약간 진한 네이비 톤이에요. 피규어가 크다 보니까 벨트나 버클 이런 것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볼 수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간의 반프 귀칼 피규어들은 바지에서 굉장히 각지고 뭔가 투박한 주름을 볼 수 있었는데요. 교메이 같은 경우에는 주름을 진짜 많이 절제한 느낌이에요. 자, 이런 밑단 부분에만 살짝 구겨진 느낌 정도로만 들어가 있지 주름이 진짜 거의 찾아볼 수 없는 느낌이네요. 발목에 감고 있는 이 붕대도 굉장히 겹겹이 감았다는 느낌을 잘 살려서 표현을 해줬고요. 신발 역시 이런 신발끈과 발가락까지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표현을 잘 해줬네요.
지금까지 반프레스토 교메이를 살펴봤습니다. 반프레스토 유대장 시리즈는 꾸준히 준수한 퀄리티를 보여줬었는데요. 근데 그 중에서도 분명 아쉬웠던 제품이 몇 가지 있었어요. 이번에 리뷰한 교메이도 사진으로 봤을 때는 왠지 아쉬운 피규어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하지만 개봉을 하자마자 생각이 바뀌었어요. 헤드에서부터 반프레스토가 굉장히 공을 들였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2만원대 피규어에서 찾아보기 힘든 큼직한 덩치와 묵직한 무게감 덕분에 가격 대비 큰 만족을 느낄 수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출시된 반프레스토 귀칼 피규어들이 대부분 비슷한 사이즈였기 때문에 교메이를 구매하신다면 확실히 신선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귀멸의 칼날 피규어 리뷰는 반프레스토 무잔이 출시되는 대로 돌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